생긴 건 고목나무인데 이름이 새싹이네요. 이름이 왜 새싹이죠? 오! 와, 얘 엄청 딱딱하고 아프네요. 얘 보스인가 보네요, 얘가.
안녕하세요. 프몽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츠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만든 회사가 애니메이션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게임이 애니메이션 같다고 합니다. 그럼
가볼까요?
어우, 멋있게 시작하는데요. 역시 애니메이션을 만든 회사가 만든 게임 같죠? 그래픽이 장난 아닙니다. 약간 겨울왕국 같기도 하고요. 이 캐릭터 생긴 게. 오, 이 주인공 이름이 바로 케나입니다. 이 게임이 생각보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어렵지만 그래도 쉬운 난이도로 하긴 좀 그래서 중간 난이도로 했습니다. 달려! 이 영혼들이 길을 알려주나 봐요. 이게 얘가 원래 영혼 인도자인가 그래가지고 영혼들을 무서워하진 않네요. 좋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어려울 게 없죠. 오, 누가 있네요.
Why have you come?
게임하러 왔어요.
I sense suffering here, Spirit. Do you need help?
도움이 필요한가요?
You know
나는 고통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of suffering.
아, 이 아저씨가 나쁜 아저씨 같은데?
This is my home, my village.
오, 무섭게 생겼어요, 아저씨가.
Turn back, spirit guide.
아저씨가 이 쫄병들을 불러놓고 갔네요. 연습 삼아 때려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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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렵지 않은데요? 방공경으로도 야, 오, 야, 야. 처음이니까 어려우면 안 되겠죠, 여기서. 이제 문이 열렸네요. 가봅시다. 캐릭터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진짜 어디 픽사나 디즈니 이런데 나오는 주인공처럼 생겼어요. 아름다운 숲이네요. 아이들이 있어요. 얘들아 같이 가.
어? 아이들이 놀고 있네.
I saw him here somewhere.
아이들이 뭘 찾고 있네요. 돌은 아니고.
Where did he go?
어디로 갔을까? 오? 움직이는 돌인가? 어? <laughs> 돌에 이끼가 낀 것처럼 생겼어요. 어? 잡았다! 놓쳤다! 어? 숨었네요. 어? 저를 봤습니다. 안녕. 아이들이 순간이동을 합니다. 뿅. 어? 안녕. 이끼 낀 돌아. 이끼 낀 돌멩이야, 안녕. 너의 이름은 뭐니? 내 친구가 되어줄래? 아이, 귀엽다. 지처처럼. 자, 이 꼬맹이 돌멩이와 같이 <laughs> 여행을 가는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아, 부식령. 부식령 안녕? 오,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자. 오, 여기도 있었어. 오, 얘는 좀 더 크네요. 아빠인가? 형인가? 응? 오, 징검다리, 징검다리, 징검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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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줄 알았네. 징검다리. 폭포 속으로 들어가자. 응? 막힌 길이네요, 여기는. 어? 너도 나와 함께 가자. 어허, 다 좀 크게 생겼네요. 처음에 얻은 애가 좀 작은 거고. 어? 너네 여기 있었구나. 잡았다. 어, 사라졌어. 이야, 너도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자. 야, 너도 같이 가자. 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오. 하하, 귀엽게 생겼구나. 오, 좋습니다. 오, 부식령이 이제 도울 수 있대요. 어? 이곳은?
오, 이제 정화가 되네요.
A few moments later.
그 아저씨다. 아저씨, 제가 도와줄게요.
Let me help you. I can heal these spirits and restore balance to the forest.
저는 영혼들을 치유하고 숲의 균형을 회복할 수 있어요.
I know you are kind. You sense the power that flows through this land, but you do not fully understand it.
아저씨가 뭔가 이렇게 억울하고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닐 텐데 이런 거 보면 항상 그렇잖아요. 악당들이 보통 그냥 처음부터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Death, corruption are all that remain here.
아, 화가 났다. <laughs>
This land can be healed, but you cannot stay here, spirit.
오, 저 아저씨도 죽은 사람인가 보다.
You must move on.
영혼은 여기에 머물 수 없다고 지금 그러고 있네요.
You are the one who does not belong. I will never abandon my people.
오, 아저씨 왜 이렇게 화가 많아요. 오, 이번엔 좀 세 보이는 애가 나타났습니다. 생긴 건 고목나무인데 이름이 새싹이네요. 이름이 왜 새싹이지? 오! 와, 얘 엄청 딱딱하고 아프네요. 이게 보스인가 보네요, 얘가. 하지만 나는 이런 게임을 많이 해봤지. 오. 자, 이야, 우리 부식령들 기가 찼으니까 자, 공격해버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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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새싹아, 나쁜 고목나무야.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보스도.
자. 오, 이곳을 다시 정화시키고 있습니다. 오, 멋있네요. 오, 부식령이 또 나타났어요. 응? 한 마리가 아니네. 두 마리? 어? 세 마리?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는 거야.
애들이 아까 그 아저씨를 물리치는 걸 보고 이제 마음을 좀 연 것 같아요.
<laughs> My name's Kena. What are you two doing out here, alone in the forest?
날 도와줘, 꼬맹이들아.
Fine.
타로 오빠를 구해주면
Come on, our village is this way.
저를 안내해준다고 하네요.
야, 여기 눈 덮인 산도 있고 멋있네요, 여기.
오, 케나. 영혼들의 다리.
자, 가보시죠. 아, 이제 본격적인 모험이 시작되나 봐요. 지금까지는 튜토리얼 같은 그런 개념이었고. 마을. 이름이 그냥 마을이네요.
야, 마을을 이렇게 더럽히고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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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을을 구했다. <laughs> 근데 마을에 아무도 없는 것 같네요. 모자 수레 발견. 상점. <laughs> 모자 장비하기. 애들이 엄청 귀여워요. 모자 썼어요.
The masked shrine.
또 어떤 할아버지를 찾으라고 하네요.
You'll know when you see the sacred tree.
알겠어. 아우, 진짜 애니메이션 같지 않아요? 게임이 아니라?
The rot seemed quite fond of you.
할아버지가 나타났네요. 할아버지가 타로 가면을 줬어요. 네, 감사합니다. 가면을 쓰면 뭐가 보인다는데요. 발자국? 발자국 한번 따라가 보죠. 부식령의 발자국이었나봐요. 안녕, 나와 함께 모험을 떠나자. 가자. 이 가면으로 열 수 있다고? 알겠어.
오, 가면으로 문이 열리네요. 따라가자. 그래. 저게 우리를 안내해주고 있나봐.
여기 또 정화를 시켜야 되겠고.
나쁜 놈들이 또 나오겠네요. 야, 야, 야. 오, 큰 애가 나타났네. 오케이. 자, 공격해. 자, 한 번 더 공격해, 부식령들아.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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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케이.
어렵지 않은데요? 게임 어렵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정화시켜. 오, 정화가 됐네요.
아, 여긴 너무 껌껌해. 비도 오고. 어? 너 타로 아니니? 아까 그 꼬맹이들이 널 찾고 있어. 아, 쟤도 꼬맹이들을 찾고 있었나 봐요. 오, 저 뭐야? 완전 큰 저주받은 나무 같은데? 오. 오. 과거의 기억을 보나 봐요.
Taro!
타로는 여기 없어.
What happened? What did you see when you put on Taro's mask?
Taro is here, but he's forgotten who he is.
타로는 자신이 누구인지 잊어버렸어.
We need to find 3 relics to help him remember.
기억하도록 도우려면 우리가 세 개의 유물을 찾아야 해. 세 개씩이나 찾아야 해.
The forest is huge. How do we... Maybe Mr. Rusu can help us. His house is up that way.
루스 아저씨? 저기 저 맨 위에 저건가? 아, 너무 멀지 않니? 좋아, 루스를 찾으러 가자. 루스 아저씨를. 루스의 산. 아이들아, 이제 어디로 가야 되니 우리?
Rusu's house is so far away.
그래, 여기서 먼 건 나도 알아.
I can see his lookout at the top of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루스 아저씨를 찾으러 갈 텐데요. 그럼 구독 잊지 마시고요. 빠이.